안녕하세요. 지난 영상 넷플릭스로 영어 공부, 쉐도잉하기 좋은 영상 추천 초중급 편에 이어서 오늘은 어느 정도 영어 실력이 갖춰지신 분들을 위한 쉐도잉 공부 영상을 모아보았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영상을 선정했는지 지난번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제가 쉐도잉 공부를 진짜 한 10년 넘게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쉐도잉 영상을 고르는 규칙이 생겼습니다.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재미있는가? 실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상황인가? 내가 원하는 발음의 영어, 그러니까 영국이라든지 뭐 뉴욕식 발음, 그런 영어를 구사하는가? 비속어를 많이 쓰지는 않는가? 영상의 난이도는 적절한가? 그리고 영상 분량은 적당한가? 또한 보고 나서의 기분이 어떠한가? 요런 기준으로 제가 영상을 고르거든요. 그런 기준으로 골랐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중고급 쉐도잉 영상을 이렇게 모아보았습니다. 제가 되도록이면 넷플릭스에서 추천드리려고 했었는데 아무래도 중고급 편이다 보니까 넷플릭스에 없는 드라마도 추천을 좀 드리게 되었습니다. 모쪼록 양해 부탁드리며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드라마는 하우스 오브 카드입니다. 이거 정말 넷플릭스 오리지널 시리즈로 많은 분들께서 보셨을 텐데 이 정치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저도 뭐 정치 드라마를 딱히 좋아하지는 않았었는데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 다만 조금 야한 장면들이나 조금 잔혹한 장면들이 나와서 보시다시피 청소년 관람 불가하죠. 그래서 조금 추천드리기가 조심스럽긴 합니다. 백악관에서 권력 다툼과 암투 등을 비교적 극적으로 다룬 드라마입니다. 품위가 느껴지는 그런 어휘와 문장을 구사합니다. 이 다음에 제가 추천드릴 드라마에 비해서 말이 그렇게 빠르지도 않습니다. 발음도 되게 정확하게 들리는데 다만 주인공 말투가 좀 노련한 정치인 같은 냄새를 풍깁니다. 그러니까 쉐도잉 너무 진하게 하시다 보면 약간 영감님 같은 느낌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작품은 이 범죄 재구성이라는 작품입니다. 이것도 역시나 법률 관련이고 이 주인공들이 살인사건을 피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렇게 법률적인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이제 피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그린 드라마인데 이게 다 좋긴 한데 그리고 또한 중고급 컨텐츠로도 정말 어울리긴 하는데 조금 이게 감독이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과하리만큼 많은 동성애 장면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 거부감이 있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다음 추천드리는 드라마는 바로 슈츠입니다. 정말 기가 막힌 드라마입니다. 요즘 제가 쉐도잉 공부를 하고 있는 드라마이기도 한데요. 미국 거대 로펌에서 일하는 변호사들의 치열한 싸움, 논리 싸움이다 보니까 이 대사를 따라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논리적이 되는 것 같은 그런 착각을 주는 드라마입니다. 벌써 1년 넘게 쉐도잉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점이 조금 있다면 단점이라고 할 수도 없는 게 이 캐릭터들 연기가 진짜 하나같이 뛰어나서 보다 보면 그 상황에 빠져들게 돼요. 그래서 이 변호사들이 그 받는 스트레스를 시청자인 저희들이 되게 좀 간접적으로 받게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약간 과몰입하게 되고 또 약간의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그만큼 드라마가 재미있다는 게 또한 장점이고요. 그래서 자신있게 다음과 같은 드라마를 추천드립니다. 이 넷플릭스에서 방영하진 않지만 제가 정말로 좋아했던 드라마, 쉐도잉계의 최고 난이도를 자랑한다고 자부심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드라마, 바로 웨스트윙입니다. 이 웨스트윙으로 쉐도잉 공부한다고 제가 6개월에서 1년 정도 씨름했던 기억이 나요. 항상 그 프렌즈 대본이 한 에피소드당 20페이지 내외라면 웨스트윙은 거의 한 40페이지? 50페이지? 뭐 60페이지까지 넘어가는 경우도 있었어요. 시간도 40분에서 50분 정도 사이로 길고 정말 자막 없이는 보기 되게 어려운 드라마입니다. 영어 자막으로 한 5회에서 10회 정도 보다가 그동안 돼서 이제 대본 뽑아서 공부하고 나서야 조금씩 들리기 시작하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이 아이비리그 나와가지고 그 미국 정계에서 일하려면 이 정도의 어휘를 구사해야 하는구나, 요런 그런 느낌을 받죠. 정말 그 격이 다르고 주옥 같은 대사로만 구성된 드라마입니다. 자, 그럼 얼마나 어려운지 대충 한번 유튜브 영상 하나 좀 보고 넘어갈게요. 이 TH 이분이 올린 영상인데, 물론 여기 나온 지금 영상의 주인공 샘 시본 이 아저씨 말이 조금 빠른 편이긴 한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Has he received treatment at a facility for alcoholism?
I won't answer that.
Has he received treatment at a facility for Valium addiction?
He's not obligated to answer the question.
Why not?
It's irrelevant to your cause of action under the Freedom of Information Act, in which you are seeking any and all documents relating to Joshua Lyman's investigation of illegal drug use in the White House. And we go see the judge right now, she'll sustain my objection.
Mr.
자, 좀 말이 빠르죠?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이게 너무 어렵다 보니까 약간 효과가 좀 떨어집니다. 이 정도의 대사는 단순히 따라 읽고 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했고 정말로 공부가 필요한 드라마입니다. 이 제 쉐도잉 역사의 정말 애증의 드라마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다음에 또 추천드릴 수 있는 정말 자신 있는 제 추천작 바로 뉴스룸입니다. 뉴스룸도 정말 좋은 드라마 중에 하나입니다. 난이도가 좀 높긴 한데 대사 한마디 한마디를 따라 읽다 보면 저도 좀 같이 똑똑해지는 그런 착각이 드는 드라마입니다. 넷플릭스에서 방영을 안 해서 정말 아쉽습니다. 그리고 또한 웨스트윙에서 느꼈던 그런 절망적인 난이도와 지적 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해 줄 수 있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난이도는 웨스트윙에 비하면 그렇게 높지는 않고요. 그런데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다른 드라마에 비하면 꽤 높은 편입니다.
네, 그러면 대충 저기 어느 정도의 난이도인지 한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영상, 이번엔 TPRATT 이분이 올린 영상이네요. 어쨌든 시즌 1의 에피소드 1 가장 유명한 그 스피치 영상인데 한번 보실게요.
And with a straight face, you're going to <laughs> tell students that America is so star-spangled awesome that we're the only ones in the world who have freedom? Canada has freedom. Japan has freedom. The UK, France, Italy, Germany, Spain, Australia, Belgium has freedom. <laughs> So 207 sovereign states in the world, like 180 of them have freedom.
All right.
And yeah, you, sorority girl, just in case you accidentally wander into a voting booth one day, there's some things you should know. And one of them is there is absolutely no evidence to support the statement that we're the greatest country in the world. We're 7th in literacy, 27th in math, 22nd in science, 49th in life expectancy, 178th in infant mortality, 3rd in median household income, number 4 in labor force, and number 4 in exports. We lead the world in only three categories: number of incarcerated citizens per capita, number of adults who believe angels are real, and defense spending, where we spend more than the next 26 countries combined, 25 of whom are allies. Now, none of this is the fault of a 20-year-old college student, but you nonetheless are, without a doubt, a member of the worst period, generation, period, ever, period. So when you ask,
자, 이렇게 해서 좀 시간이 생각보다 길어졌는데 어쨌든 요 정도의 속도로 말을 하고요. 이거는 좀 비교적 쉬운 편에 속한 것 같아요. 제가 듣다 보니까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걸작입니다. 대사 하나하나 따라 읽을 만한 가치가 있고요. 그리고 최소 10회 정도 쉐도잉 연습을 하시다 보면 에피소드 하나 가지고 그럼 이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거든요. 공부 효과도 꽤 뛰어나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넷플릭스에서 방영을 안 한다는 게 정말 아쉽습니다. 그래서 저는 근 1년 동안은 이게 슈츠로 좀 공부를 하다가 조금 심적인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이제 보시면은 How I Met Your Mother나 Friends, 이 세 개, 슈츠, 프렌즈, How I Met Your Mother 이 세 개로 돌아가면서 제가 계속 이제 쉐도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넷플릭스에서 제공을 했더라면 슈츠랑 뉴스룸 그리고 How I Met Your Mother, Friends 이 네 개 영상으로 저는 쉐도잉 공부를 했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고의 효과를 보시려면 여러분들이 재밌게 느끼셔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영상이라도 재미가 없으면 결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잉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